어떻게 지냈어?
난 그냥 지냈지, 너는?
어, 잘 지냈지.
야, 니네 그저께 봤다며. 어색하게.
우리 어제? 아, 근데 유나 왜 이렇게 안 와?
유나? 걔도 여기 오기로 했어?
야, 너야 대학에서 맨날 보지만 우린 오랜만이잖냐.
매일 보긴 무슨. 그리고 오늘 남자들끼리만 만나기로 한 거 아니었냐?
헐, 저거 뭐야? 유나 남친 생겼어?
저기 집에 뭐 하는 거야, 씨.
고딩 때도 민호 때문에 유나한테 고백 한 번 못했었는데. 씨.
야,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 나랑 쟤가 뭐.
왜 너네들 그렇고 그런 사이 아니냐고 우리 엄마도 그러던데? 옆 동네 애들까지 소문 다 났다고.
뭐가? 무슨 소문?
유나야, 저 남자 네 남친이야?
응? 아니.
걸리적거린다. 네가 좀 갖고 있어.
좋은 사람인 것 같아서.
처음이나 좋지 뭐.
너 왜 또 보자마자 그렇게 시비를 걸어?
너는 남자끼리 만나는 자리에 뭐하러 끼고 그래? 여자애가 눈치도 없이.
뭐?
너 또 그런다. 너희 얼굴만 보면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냐?
야, 그래도 민호는 지조 있네. 처음부터 끝까지 나쁜 사람이잖아.
그렇지.
나쁜 남자 유행 다 지났는데 어떡하냐. 나중에 힘들면 말해. 내가 다 푸념 들어줄게.
나는 원래 유행 싫어해. 남들 따라하는 건 내 적성에 안 맞아.
하긴 얜 전교생의 유나, 유나 할 때도 얜 관심 없었으니까.
그나저나 언제부터 살 건데?
글쎄. 그냥 확 사귀어버릴까? 어?
그러던가. 뭐 너랑 만나는 놈이 뻔하겠지 뭐.
아니거든? 키도 크고 잘생겼어. 이거 봐봐.
오, 확실히 잘생기긴 했네.
근데 민호랑 좀 스타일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.
아이, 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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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 야, 비교할 걸 비교해라. 어디서 기생오라비 같이 생긴 놈이랑. 씨.
야, 너 왜 이 오빠한테 반말해? 우리보다 나이 많거든?
그래? 좋겠다, 나이 많아서.
응, 좋아. 능력도 있어서 졸업하고 유학도 갈 거래. 근데 나한테 같이 가자고 그러더라.
뭐?
그래서?
그래서?
모르지 뭐.
뭘 몰라. 너 원래 그렇게 자기 주장이나 입장도 없는 애냐?
뭐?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가지마.
뭐?
그 주문하고 가. 가지 마라.
어딜?
어디든.
싫어. 나 화장실 갔다 올 거야.
흔들린다 설레인다. 너의 뒷모습은 그대로 아름답다.
가까이 있고 싶어. 가까워지고 싶은 썸머러브.
가까이 봐도 예쁜 썸머 쿠션. 바보. 어? 빨갈 줄 알았는데 괜찮네.